네, 안녕하세요. 건삼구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 년도 건축사 삼 교시 구조계획 답안 해설 그 두 번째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그 지문 읽기를 했었죠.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내용들을 지문 읽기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지문 읽기를 통해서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실제로 이제 구조계획을 해볼 텐데요. 사실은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이 문제는 구조계획 자체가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예, 의도가 너무나 명확했기 때문에 어렵진 않았는데 단지 이제 주차 모듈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기둥 위치를 잡는 게 조금 까다로워요. 예, 그거만 잘 하셨으면 크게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해설을 한번 해보죠. 자, 보시면 이렇게 답안 작성지가 주어졌죠. 어, 여기 왼쪽 여기 보이시는 키 맵이라고 하는 거, 키 맵이라고 하는 이런 용어는 제가 보기에 출제가 됐었나요? 언뜻 기억이 안, 나지 않는데 굉장히 좀 독특하게 이런 어떤 키 맵은 요 답안 작성지에 보통 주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지문이나 주어지는 어떤 관련 도면에 표시되어 있죠. 근데 여기는 명확하게 이렇게 치수를 줬어요. 사실 시험을 보는데 이렇게 치수 하나하나를 명확하게 주는 게, 어, 분명하게 어떤 의도를 표출하기 위해서 주는 건 좋지만 시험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치수 하나하나를 따라하기가 굉장히 쉽진 않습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가지 치수를 고려해가지고 뭔가 그 구조 계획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좀 부담으로 작용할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왼쪽 상단에 키 맵이라고 하는 부분이 정해져 있다. 물론 여기 뭐 보시는 가나 나나 아니면 다 위치는 이미 지문 읽기에서 우리가 어디에 해당되는지는 확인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이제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에요. 두 번째, 예, 다 부분 단면 상세도. 결국 이 단면 상세도라고 하는 게 평단면 상세도가 아니고 입단면 상세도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 기본 어떤 틀을 주어졌는데요. 틀이 주어졌는데 이 층 슬라브에 대한 건 표현이 됐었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층 슬라브, 우리는 삼 층 슬라브의 두께를 몇으로 하기로 했습니까? 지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백 밀리미터라고. 그러니까 그 이백 밀리미터를 요 스케일에 맞춰서 잘 그리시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요? 층고 삼 점 칠 미터. 예, 그런 것도 확인을 하시고요. 이제 실제로 우리가 그 구조 계획을 해야 되는 메인 답안 작성지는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에 코아가 있죠. 예, 일단 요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어, 코아가 과연 구조계획 작성을 할 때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건가 한번 딱 보면 느낌이 일단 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좀 생소하지만 여기 점선이 주어져 있어요. 이 점선이 뭐지? 어, 느낌은 있습니다. 우리가 지문을 읽을 때 여기가 주차 영역이었던 건 어렴풋이 기억이 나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점선은 이 층의 주차 영역 위치임 이렇게 해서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아, 그러니까 요 위치들 정확하게 이제 딱 파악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일단 뭐 여러분들 시험장에 나눠준 트레이싱지, 트레이싱지 가지고 구조계획을 먼저 하겠죠? 어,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여기 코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밑에 두 개 주차 영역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일단은 한번 파악을 해보죠. 여기 보시면은 요 주차 영역이 문제에서 주어지긴 했지만 요 dimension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요게 요 삼 층 구조 평면도 밑에 여기 축척 이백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를 고려해서 여러분들 스케일을 재보면 요 가로 길이는 이만 삼천오백, 그러니까 이십삼 점 오 미터가 주어지고요. 요 세로는 오 미터입니다. 오천. 그러니까 요 세로 오 미터는 정확하게 이 점 오 곱하기 오 미터라고 하는 주차 영역에서 세로 부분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쵸? 어, 그러니까 요 길이만 어떻게 좀 잘 우리가 파악하면은 주차 계획을, 어, 뭐 편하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건 느껴지는데, 이십삼 점 오 미터라고 하는 거, 하는 요 이십삼, 이십삼 점 오라고 하는 게 과연 몇 등분가, 몇 등분이 될지는 이따가 한번 계산을 해보고요. 밑에 있는 두 개는 오 미터, 칠 점 오 미터입니다. 딱 느낌에 이 점 오 미터의 세 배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특별하게 계산을 안 해도 아, 여기는 세 대 들어가는구나. 왼쪽에 세 대, 오른쪽에 세 대. 우리가 토탈 <clears throat> 주차 대수를 몇 대 계획하라 나와 있죠? 그죠? 열다섯 대를 계획하라 나와 있죠. 그러면 밑에 세 개, 그러니까 왼쪽에 세 개, 우측에 세 개니까 여섯 대를 빼면 아, 요 위에는 아홉 대 주차 공간이 나올 수 있도록 계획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 정도는 좀 빠르게 여러분들이 인식하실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 요 가로 길이가 요게 X열이구나, 요게 Y열이구나. 어떤 분들은 요 주어진 X열하고 Y열도 헷갈려가지고 이쪽이 Y열, 이쪽이 X열 뭐 이렇게 뭐 시험 기간이 워낙 촉박하고 짧다 보니까 헷갈리시, 헷갈리셔가지고 요 기둥 배치를 틀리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실 수 있어요. 어, 조금 침착하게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확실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 요쪽 방향이 X열이구나, 요쪽 방향이 Y열이구나, X열이 사십 미터로 길구나, Y열이 그보다는 좀 작게 삼십오 미터로 주어졌구나 라고 하는 것들, 이런 거 잘 파악하고 넘어가셔야 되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제가 이백오십이라고 적어놨죠. 이백오십. 중심 라인에서 바깥쪽으로 외곽 라인이 이백오십씩 바깥으로 더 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기 이백오십, 요 밑에 있는 이백오십을 보시는 순간 아, 그래, 기둥의 크기가 오백이니까 이 끝 라인에 딱 맞추면은 정확하게 오백, 오백짜리 기둥을 배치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게 나오는 거죠. 이 중심 라인을 통해 가지고 기둥을 배치하려고 하면 정확히 그 라-, 라인의 외곽 라인이 요, 요 문제에서 주어진 외곽 라인하고 일치하겠구나. 왜요? 중심선의 반이 이백오십이니까 한쪽이 이백오십이죠. 왜요? 기둥의 크기가 오백이니까. 그런 건 직감적으로 이렇게 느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둥 배치를 하는데 적어도 문제에서 주어진 요 외곽선 바깥으로 나갈 일은 없구나 라고 하는 거 정도, 예, 염두를 해두시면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어, 요걸 먼저 따지셔야 돼요. 저희는 지금 맨 처음에 뭘 해야 됩니까? 그렇죠. 기둥 배치를 해야 돼요. 기둥 배치. 근데 주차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기둥이 피해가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둥 계획을 첫 번째로 해야지라고 딱 생각하시는 순간 기둥 배치를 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주차 모듈이 주어지는 경우, 이런 문제는 몇 년도 과년도에서 연습을 하고 왔다고 가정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 십팔 년도에 나왔으니까 거기서 연습이 되셨으면, 아, 주차 모듈이 나왔네? 그럼 기둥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까? 라고 하는 걸 먼저 파악하셔서 이 주차 영역을 최대한 배-, 그 주차 영역을 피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뭘 배치하셔야 된다고요? 그렇죠. 기둥을 배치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차 영역 문제가 나오면 첫 번째로 기둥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주차 대수가 나왔는데 밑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에 세 대, 오른쪽에 세 대 해가지고 여기는 딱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요 구간, 그쵸? 그 다음에 요 구간은 피해서 우리가 뭘 배치하겠다? 기둥을 배치하겠다라고 하는 걸 먼저 염두에 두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 오 미터는 뭐 반론의 여지가 없어요. 뭐 정확히 떨어지, 딱 주차 영역하고 세로 길이가 정확히 맞아 떨어지니까 문제는 요 가로인데요. 가로인데요. 자, 이만 삼천오백이라고 한 요 가로 길이를 한 대, 주차 영역의 가로 길이 한 대가 이천오백 밀리미터니까 이천오백으로 나누면 딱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안 떨어지죠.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몇 대로 확보하면 돼요? 아홉 대를 확보하는 정도의 폭만 있어주면 되는데 여기는 뭡니까? 구 점 사 대. 그러니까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아홉 대를 배치하는 것보다 뭐가 더 길다? 가로 길이가 길다. 아, 그럼 여기서 힌트가 있죠? 아, 그러면 우리는 아홉 대만 배치하면 되니까 중간중간에 뭐가 있을 수 있다? 그렇죠. 공간이 있을 수 있다. 우린 그 공간에다가 뭘 설치하면 된다? 그렇죠. 기둥을 설치할 수도 있겠구나. 무조건 요 상부에 있는 주차 영역을 피해서 기둥을 배치할 필요는 없겠구나라고 하는 거를 직감적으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어, 그러면 과연 이 중간에 어느 정도의 스페이스가 남을까? 이걸 이제 역산을 하-, 해보면 이만 삼천오백이라고 하는 길이에서 우리가 이천오백이라고 하는 그 주차 가로 길이에다가 아홉 대를 딱 곱해서 빼보면 정확히 몇 미리가 더 큽니까? 주어진 문제에서 그렇죠. 천 밀리미터가 더 커요. 아, 여기서 이제 딱 또 떠오르는 게 있죠? 기둥의 폭이 오백이니까 결국 여기에 몇 줄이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방향으로, 그렇죠. 기둥 두 개는 어떻게든 집어넣는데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때 딱 계산이 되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밑에 세대, 밑에 왼쪽에 세대, 밑에 오른쪽에 세대, 그 다음에 여기 아홉 대인데 중간에 오백, 오백 해가지고 빈 여백의 공간을 활용해서 기둥을 배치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정도만 딱 정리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네, 이제 넘어갑니다. 우린 맨 처음에 뭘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기둥을 배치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어떤 고민들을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자, 왼쪽에 이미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리했던 기둥에 관련된 내용을 다시 가져왔어요. 기둥은 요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구조계획을 하시면 돼요. 근데 첫 번째로 여기 사 번에 정리되어 있는 거 캔틸레버 구간. 여기가 캔틸레버 구간이죠. 중심선에서부터 이천오백, 중심선에서부터 이천오백 떨어져 있는 요 캔틸레버 구간에는 결국은 뭘 배치할 수 없는 겁니까? 어, 기둥을 배치할 수 없죠. 다시 말해서 기둥 배치열은 이 와이 일열에서 이천오백 미터 밑으로 떨어진 요 열, 여기가 기둥열이겠구나. 어쨌건 마찬가지로 밑에 부분도 어디가 기둥열이에요? 기둥열이 배치될 위치는 요 위치겠구나라고 하는 거를 거꾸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아, 그러면 기둥 배치열은 결정됐어. Y열에 대한 거는 요열하고 요열. 그 다음에 뭘 피해야 된다고요? 요런 부분들 피하고요. 그 다음에 요 주차 영역에 대한 것들 피해서 그 나머지 부분에다 뭘 해야 되겠다? 우리는 그렇죠. 기둥 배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아셔야 됩니다. 캔틸레버에 대한 거. 이 캔틸레버에 대한 거는 나중에 구조계획을 할 때도 다른 부분에서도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결국 캔틸레버 구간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면 뭐하고도 연관이 된다? 그렇죠. 기둥하고 연관이 된다. 캔틸레버 구간에는 뭐가 없기 때문에? 기둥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기둥은 캔틸레버를 피해서 구조계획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쵸? 그럼 이 문제에서는 피해, 피해야 되는 영역이 많죠? 요 윗부분, 아랫부분, 캔틸레버 부분, 코어 부분, 그 다음에 뭐요? 주차 모듈. 이 부분들은 전부 다 뭐, 전부 다 피해서 뭘 배치한다? 기둥 배치를 하라고 했어요. 자, 보시죠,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제가 위아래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거는 캔틸레버 구간이에요. 이 부분은 빼시는 걸로 하고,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사십 미터인데 X열은 문제에서 몇 미터 간격으로 정확하게 어떤 하나의 그 거리를 주어지진 않고 대략 칠에서 구 미터 이렇게 됐어요. 칠에서 구 미터. 그러면 칠 미터도 되고 팔 미터도 되고 구 미터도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근데 딱 직감적으로 여러분들 느껴지지 않습니까? 칠 미터나 구 미터로 하면 이 사십 미터가 딱 떨어지지 않아요, 모듈에서. 그러니까 딱 요 상태, 지금 요 상태로만 놓고 봐도 아, 팔 미터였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팔 미터면은 몇 등분 하면 되죠? 오 등분 하면 되죠. 오, 팔에 사십. 그쵸? 자, 밑에 부분 Y열 위에 이 점 오 미터, 밑에 이 점 오 미터 캔틸레버 구간을 뺀 나머지 전체가 삼십오 미터인데 위에 이 점 오 미터, 밑에 이 점 오 미터를 빼면 결국 남는 건 Y열에서는 삼십 미터 남죠. 그러면 여러분들 Y열에서, Y열에서 기둥 배치가 구 미터 아니면 십 미터로 주어졌죠? 여기서 등간격이라는 얘기는 없지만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 고려해야 될 내용이 뭡니까? 기둥 배치는 어? 등간격으로 되면 어떨까? 등간격으로 이게 가능할까? 등간격으로 배치됐으면 좋겠네라고 하는 생각은 가지고, 생각, 가지고 구조계획을 하시는 게 맞아요. 자, 보시면 삼십 미터니까 구 미터, 십 미터, 십 미터였으면 좋겠죠? 어, 십 미터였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그러면 삼 등분으로 깔끔하게, 그쵸? 모듈이 떨어지니까. 자, 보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게 힘들어요. 다른 부분들, 이 문제에서 이런 구체적인 어떤 치수들 팔천이백오십, 팔천이백오십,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길이 육천이백오십, 그 다음에 여기 육 미터, 이 점 오 미터, 그 다음에 요, 여기서부터 요 밑에까지 떨어진 길이 얼마요? 십 미터. 이런 것들이 사실 문제 푸는 데에는 그렇게 중요한 치수는 아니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냥 문제 내시는 분들이 문제 내실 때 이런 치수들까지도 다 그냥 주어주면 훨씬 시험 보는 분들은 편하게 시험을 볼 텐데, 이걸 일일이 물론 잴 수는 있죠. 뭐요? 축척이 이백분의 일이니까 스케일자를 대가지고 잴 수는 있지만 이런 거 재다가 아차 실수로 틀릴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십 미터, 여기 어, 나는 여기를 십 미터로 나눴으면 좋겠어 했는데 여기 보니까 캔틸레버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미터죠. 아, 고맙습니다. 문제의 의도가 아, 뭐로 하라고 하는 의도가 강력하게 느껴져요. 십 미터로. 어느 간격은요? Y 방향 간격은 대략 십 미터로 하면 딱 떨어지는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오지 않을까? X 방향은 팔 미터로 하면 딱 떨어지는 유형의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바람입니다. 근데 이 팔 미터는 어느 정도 암시를 하고 있어요. 어디서요? 자, 이제 미리 봅니다. 어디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여기 슬래브. 슬래브는 단변 길이가 사 미터 이하. 그러니까 팔 미터로 만약에 구조계획 기둥열을 계획을 하면 그거의 중간 보 하나만 보내면 딱 떨어져서 사 미터로 뭘 계획할 수 있다고요? 그렇죠. 슬래브를 계획할 수 있기 때문에 요 기준으로 봐도 어쨌건 여러분들 맨 처음에 기둥 배치를 할 때는 요 가로열은 어떤 모듈로? 팔 미터 모듈로 하시는 게 나중에 뭐 배치하기도 좋다? 작은 보나 슬래브를 배치하기도 좋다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지문을 읽고 이런 게 머릿속에서 유기적으로 이렇게 막 연동돼서 돌아가면 좋은데 사실 그러긴 쉽지 않죠. 어, 그러니까 부지런히 앞뒤 본인들이 정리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서로 맞춰보면서 구조 계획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건 가로열, X열은 팔 미터로 하는 게 맞겠다. 여러 가지 면에서. 이 Y열은 어, 십 미터, 왜냐면 삼십 미터니까 딱 삼 등분 되도록 깔끔하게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느껴지시죠? 예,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어떤 치수들이라든지 <coughs> 이 코어라든지 주차 모듈이라든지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어, 이렇게, 이렇게 기둥열이 배치됐으면, 배치되면 지금까지 지문상 고려되었던 어떤 지문 조건들을 만족시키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쵸? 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가 스타트입니다. 그쵸? 여기서부터 스타트입니다. 보시면 어, 이 중간에 기둥이 두, 두 개 들어가 있네. 여기 기둥 보이시죠? 이 어느 구간 안에요? 그쵸? 주차 구간 안에 기둥이 두 개 간섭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아까 계산했습니다. 어, 이 주차 영역이 천 밀리미터 정도 가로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폭으로 보면 기둥 두 개는 저스트하게 들어가고, 들어가도 충분하게 만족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계산 앞에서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도 이렇게 기둥이 배치됐을 때 뭐 요 코어 부분과의 간섭 관계, 아직 제가 러프하게 그렸으니까 그 다음에 다른 부분에서 크게 뭐 문제는 문제될 건 없어 보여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까지 빠르게 트레이싱지 가지고 구조 계획을 간단하게 해본 다음에 아, 요거 같아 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다시 여러분들 뭐 하셔야 됩니까? 어, 작도하시면 되죠. 작도. 어, 그래서 이렇게 저는 작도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천 밀리미터 팔 미터 간격으로 등분해가지고 가로로 기둥 배치를 했고요. 세로로는 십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십 미터다 보니까 여기 기둥에서 여기 기둥까지 쭉 연결되진 않아요. 어, 어떤 분들은 스케일을 좀 잘못 재셨으면 쭉 연결돼서 요 코어가 살짝 위로 올라간 것처럼 측정을 하신 분들은 이 거더가 연결된 것처럼 구조계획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확하게는 연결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채점하시는 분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감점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건 실스케일로 정확히 재보면 이런 어떤 구조계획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죠? 어, 세대, 세대, 세대 해가지고 중간에 무슨 열이 갈 수 있게, 기둥열이 갈 수 있게 이렇게 배치되면은 깔끔하게 배치가 됩니다. 되셨죠? 자, 여기까지가 뭡니까? 기둥 위치를 결정하고 큰 보를 계획했습니다. 큰 보는 사실 구조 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간단한, 크게 여러분들이 고민 안 하고 할 수 있는 구조 계획이라고 했죠. 왜요? 기둥끼리만 연결하면 무슨 계획이 되기 때문에? 큰 보 계획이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우리는 몇 단계까지 왔어요? 일 단계 기둥 계획, 이 단계 큰 보 계획까지 왔어요. 자, 다음 어디로 넘어갑니까? 그렇죠. 작은 보로 넘어가죠. 근데 작은 보 계획이라고 하는 건, 작은 보 계획이라고 하는 건 항상 뭐하고 연동된다고요? 그렇죠. 어, 슬래브하고 연동됩니다. 슬래브하고. 그러니까 작은 보 조건하고 슬래브 조건은 항상 같이 따져주셔야 돼요. 이 문제에서는 작은 보라고 하는 거는 연속 배치해라, 이 조건밖에 없어요. 어, 그럼 작은 보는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죠. 슬래브 조건을 고려하다 보면 결국 그게 무슨 조건이 되는 거예요? 작은 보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슬래브의 단변 길이 삼, 단변 길이가 사 미터, 이 단변, 단변 길이가 사 미터대로 구조 계획을 하라고 하면 결국 하나만 딱 중간에 팔 미터 기둥 간격에서 중간에 하나만 집어넣으면은 뭐가 됩니까? 작은 보 간격이 돼요. 어느 방향으로요? 세로 방향으로. 세로 방향으로. 왜요? 여기 대전제 조건. 뭡니까? 작은 보가 와서 꽂히는 큰 보의 길이는 짧은 쪽이 좋다. 그러니까 세로가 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작은 보를 가로로 배치했어요. 그러면 작은 보가 와서 꽂히는 큰 보의 길이가 팔 미터가 큽니까? 십 미터가 큽니까? 십 미터가 큰 거죠. 여러분들은 가로로 배치하신 분이 계셨다면 그, 그분은 뭐에 위배되는 거예요? 그렇죠. 작은 보 배치의 대전제 조건에 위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음, 대전제 조건이 뭔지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할 수 없습니다. 앞에 이제 제가 그 유튜브에 올려놨던 동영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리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전제 조건에 의해서도 작은 보가 세로로 배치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단변 길이가 사 미터 이하, 정확하게 딱 사 미터에 떨어지니까 이것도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변장비. 변장비가 뭐냐면 장변 길이 요 슬라브 기준으로 해가지고 슬래브 기준으로 해가지고 장변 길이하고 단변 길이의 비가 얼마? 요 경우가 십 미터, 요 경우가 사 미터죠? 십 미터 장변 길이, 사 미터 단변 길이 나누면 이 점 오, 이 점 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슬래브의 변장비가 얼마요? 이에서 삼의 범위라고 하니까 요 조건으로도 맞죠? 이 점 오 맞습니까? 이 점 오 맞아요. 그래서 아, 요 슬래브 조건이라고 하는 걸 다 만족하면서 작은 보를 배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작은 보는 어느 방향의 작은 보라고요? 세로 방향의 작은 보, 세로보. 그래서 여러분들은 쭉쭉 어느 방향으로? 세로 방향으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중간에 제가 형광색으로 칠해 놓은 게 세로 방향으로 어떤 배치? 연속 배치를 하게 제가 구조계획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어떤 분들이 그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 캔틸레버 부분에 작은 보를 넣어야 됩니까? 아, 이거 좀 고민스러워요. 음, 문제에서는 연속 배치하라고 그랬죠? 그럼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그냥 연속 배치를 하면 되는데, 이게 정확히 이천십구 년도 문제에는 캔틸레버 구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그런 경우에는 고민스럽습니다. 아, 연속 배치를 하라고 하니까 그 짧은 부재 길이가 나오더라도 배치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사실 그거 옹색하게 느끼는 참 구조계획으로 하기 싫은 부분이죠. 음, 그래서 아마, 어, K학원 답안 같은 경우에 이천십팔 년도, 어, 아니죠. 이천십구 년도 문제에서 요 캔틸레버 부분에는 자, 그 캔틸레버 부분에 작은 보를 배치하지 않고, 왜요? 그 부분은 캔틸레버 길이가 짧기 때문에 배치하지 않고 그냥 답안으로 낸 경우도 있지만, 어, 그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냥 지문 조건에 딱 맞춰서 한다고 하면은, 어, 작은 보를 배치하는 게 더 합리적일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여기 이천오백, 이천오백이면 캔틸레버 길이가 짧은 편이 아닙니다. 굉장히 긴 편에 들어요. 캔틸레버 부분은 이 미터를 초과하는 순간 굉장히 긴 쪽으로, 어, 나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이천오백, 이천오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 요 부재 길이 정도는 짧은 부재 길이가 아닙니다. 요 캔틸레버 구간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작은 보를 연속적으로 배치한다는 개념으로 요 부분까지 넣는 게 더 맞겠다. 그쵸? 어, 그러니까 어쨌건 작은 보도 연속으로 배치하라고 하면 넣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작은 보까지 배치됐습니다. 작은 보까지. 자, 이 문제는, 어, 기둥 위치만 여러분들이 손쉽게 배치를 하셨다고 하면 사실 요까지 도출하, 도출해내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뭐예요? 키포인트는 그러니까 기둥 위치를 얼마나 주차 모드를 피해서 잘 배치하느냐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아, 그렇죠. 두 번째는 요거를 잘 해결할 수 있느냐가 문제예요. 여기. 뭐예요? 어, 이 문제는 이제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지문 조건을 생각을 해보면 보충이 큰 보하고 작은 보가 있었죠. 근데 그 보들을 배치하는 기준이 뭡니까? 주차 통로 영역. 주차 통로 영역. 제가 이렇게 진하게, 진하게 그, 그 매직펜으로 표현해 놓은 부분이 어느 부분이에요? 그렇죠. 여기가, 여기가 어느 위치였습니까? 주차 출입구예요. 어, 주차장 출입구였어요. 그 차가 이렇게 와가지고 쭉 들어옵니다. 쭉 들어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에요? 이렇게 주차를 하죠. 어, 주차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주차를 하기 위해서 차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돌려서 어, 후진하고 전진하고 뭐 이런 공간들이 이 문제에서 주어진 위치처럼 요 부분에 해당됩니다. 요 부분에. 정확히 읽으실 게 문제에서 뭐라고 주어졌습니까? 주차 영역이라고 하지 않고 주차 통로 영역이라고 했어요. 어, 그러면 명백하게 어느 부분은 빠집니까? 주차 영역은 빠져요. 사실 저도 이 문제를 처음 읽고서 어, 주차 통로 영역이면 주차 영역까지 포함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언뜻 생각을 했지만 음, 그렇게 확대 해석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제가 이제 관계자분, 이쪽, 이쪽 이제 설계 관련된 분들한테 여쭤봐도 어, 보통 이 주차 통로 영역은 층고를 좀 낮, 낮게 하는 경우가 많대요. 근데 이 주차 영역까지 그렇게 하는 경우는 또 드물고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문에 충실하자. 결국 지문에 충실하려고 하다 보면 정확하게 요게 애매합니다. 그쵸? 요 보가, 요 진하게 매직으로 표현된 요 보가 전체 보의 길이가 아니죠. 전체 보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근데 딱 그 중간에 어중간하게 이렇게 걸려버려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어쨌건 제가 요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주차 통로 영역은 명확하게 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요 가로보도 전체 길이가 아니고 왼쪽에 조금, 오른쪽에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주차 통로 영역이 이렇게 구분됩니다. 예, 여러분들은 요 주차 통로, 통로, 주차 통로 영역을 명확하게 인지를 하신 다음에 이 다음부터 뭘 하셔야 된다고요? 그렇죠. 배근에 들어가셔야 돼요. 배근. 배근. 배근은 이번 시간에 하지는 않을 거고요. 예, 다음에 마지막 편에 가서 배근하고 그 다음에 단면 상세에 대한 건 설명을 드릴 텐데 그 두 가지는 연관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쨌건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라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주차 영역을, 어, 주차 관련 영역을 피해서 기둥 배치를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주차 통로 영역을 명확하게 인지한 다음에 이 부분을 고려해 가지고 뭘 할 수 있다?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그렇죠, 보의 배근 계획을 명확하게 해나갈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의도는 명확해요. 어렵지는 않았는데 항상 문제 자체가 풀고 나면 어렵지는 않은데 의도, 그 의도를 파악하기가 어, 생소한 문제는 어, 짧은 어떤 시험 시간 안에 그걸 판단해내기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거기서 뭐가 나옵니까? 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오늘은 이렇게 두 번째 시간 앞에서 했던 지문 읽기를 통해서 내용 정리한 내용들을 가지고 기둥부터 어디까지요? 그렇죠. 슬래브까지 쭉 지문 조건들을 고려해가지고 뭘 했습니까? 구조 계획을 했습니다. 뭐에 대한 구조 계획? 삼 층 구조 평면도에 대한, 대한 구조 계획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요걸, 요 구조 계획 한 걸 가지고 뭘 한다고요? 그렇죠. 배근 계획, 철근보의 배근 계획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요 정도로 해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